법사위에서 선 넘는 유상범을 정청래와 박은정 의원이 사뿐히 지려밟아줍니다.
동영상 준비됐나요?
우리나라의 잘못된 정치 풍토 하나가 정치가 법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. 후보도 법 위에 있지 않고 선거도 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. 모두가 법에 따라서 법의 규제를 받아야 합니다.
노무현 대통령이 한 얘기가 오늘 이 상황에서 너무나 들어맞습니다. 사법부 수장을 이 자리에 불려서 청문회를 열면서 사실상 사퇴를 압박하는 이런 행태, 여러분의 정치행위 아닙니까?
방금 말씀하신 영상, 노무현 대통령은 사법부와 국민의힘을 준엄하게 꾸짖고 있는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을 틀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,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시다시피 법 위에 있거나 법 밖에 있어서는 안 된다. 법 밖에서 불법적으로 일으킨 것이 비상계엄 내란이고요. 이런 건 일으키면 안 된다고 지금 꾸짖고 계시고. 자, 박은정 의원 질의하세요.
존경하는 유상범 의원님께서 맞는 말씀을 하셔서 저도 동감을 표시합니다. 대법원의 판결은 이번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판결이었다고 존경하는 유상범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